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일 하나님 만나 말씀의 만나 공급받는 매일 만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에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잠언 13장 14절에서 25절은 14절에서 19절 선한 지혜를 얻으라, 20절에서 25절 선한 지혜를 얻는 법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세상에는 이렇게 살아라 저렇게 살아라는 수많은 교훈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는 어리석은 자의 교훈도 있고 지혜로운 자의 교훈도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의 교훈은 생명샘이지만 어리석은 자의 교훈은 사망의 그물입니다. 선한 지혜도 있고 악한 지혜도 있습니다. 선한 지혜는 이기적으로 자기만 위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줍니다. 한 회사에서 똑같은 일을 한다고 해도 어떤 사람은 악한 직원이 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충성된 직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혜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지혜의 교훈을 얻기 위해서는 훈계를 저버리지 말고 잘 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지혜의 교훈을 얻을 수 있을까요? 지혜로운 사람과 동행하면 됩니다. 어리석은 자와 사귀면 해를 당하고 재앙을 만나고 가난해집니다. 지혜로운 사람과 동행하면 지혜를 얻고 지혜의 복을 누립니다. 그러므로 자녀가 지혜를 얻도록 기회가 있을 때마다 징계해야 합니다. 부모에게는 자녀를 미움이 아니라 사랑으로 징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함께 나눌 기도 제목입니다. 지혜로우신 예수님과 늘 동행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자녀를 사랑으로 징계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